저에게는 아이폰과 아이패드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폰에서 구매한 유료 어플을 아이패드에서도 사용하고 싶습니다. 보통 이럴 경우 한 개의 애플 아이디를 가지고 다중 접속해서 문제를 해결합니다. 하지만 저는 아이패드는 업무용으로 사용하므로 게임 어플이 설치되는 것이 싫습니다. 게임 어플은 오직 저의 아이폰에만 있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애플 아이디를 두 개를 사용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런데 앞에 말씀드린 대로 유료 어플을 아이패드에서도 사용하고 싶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이 애플의 가족 공유 기능입니다. 그리고 내가 구매한 유료 게임 어플, 우리 가족들도 즐기게 하고 싶다면 마찬가지로 애플 가족 공유 기능을 활용하면 됩니다. 오늘은 애플 앱스토어의 가족 공유 기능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족 공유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먼저 두 가지를 준비해주세요. 첫 번째, 아이오에스 버전을 십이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최신이면 더 좋습니다. 두 번째, 앱스토어의 결제 정보를 미리 입력해주세요. 자녀의 계정을 만들거나 공유할 때 필요합니다. 자, 준비가 끝나셨다면 영상대로 따라오시면 됩니다. 설명의 편의를 위해서 아빠 폰과 아들 패드로 구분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아빠의 화면입니다. 일 번 설정, 나의 이름, 가족 공유 설정을 선택합니다. 이 번 아이튠즈 및 앱스토어 구입 항목을 선택합니다. 삼 번 계속 버튼을 누릅니다. 사 번 공유하고 싶은 사람의 애플 아이디를 입력하고 보내기를 누릅니다. 자, 그럼 아빠 폰의 설정이 끝났습니다. 아들 아이패드로 갑니다. 아들 화면. 아들의 화면입니다. 아들은 초대받은 가족의 입장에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초대받은 가족이 아이패드를 사용한다는 가정하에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이패드가 아닌 아이폰이라도 상관없습니다. 일 번 설정, 나의 이름으로 가시면 초대라는 메뉴가 생겼습니다. 이 번 가입 초대 안내장, 삼 번 가족 참여하기. 이러면 아들의 입장에서도 공유 준비는 끝이 났습니다.
그럼 다시 아빠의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설정, 나의 이름, 가족 공유에 보시면 가족 구성원의 아들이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플을 어떻게 공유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누구의 화면이든 상관없습니다. 일 번 앱스토어에서 나의 이름을 선택합니다. 이 번 구입 목록에서 나를 선택하든지 가족 구입 목록을 선택하면 됩니다. 참고로 아빠는 아들이 무슨 어플을 다운로드했는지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 반대 사항도 있습니다. 삼 번 해당 메뉴에서 가족 구성원이 구매한 어플 중 제가 다운받고 싶은 어플을 선택하면 됩니다. 아들의 입장에서도 마찬가지로 아빠가 다운로드 받은 항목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다른 가족 구성원에게 숨기고 싶은 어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나의 구입 목록에서 설정을 하면 됩니다. 숨기고 싶은 어플을 선택한 다음 가리기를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 구성원이 유료 어플을 구매하려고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아빠의 승인이 필요합니다. 화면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들 화면. 구매하고 싶은 어플을 선택하면 아빠의 허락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요청을 눌러봅니다. 아빠 화면. 아빠는 실시간 알람으로 자녀의 어플 구매 요청을 확인하고 검토한 다음 거절 또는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구입을 할 경우 자동으로 아들의 폰이나 패드에서 어플 다운로드가 시작됩니다. 그럼 영상의 마지막으로 추가사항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료든 유료든 자녀의 어플 다운로드는 아빠가 승인해줘야 됩니다. 약간 귀찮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결제는 아빠가 등록한 신용카드만 됩니다. 그러니 친구들이나 지인과 공유하면 안 됩니다. 오늘은 애플 앱스토어의 가족 공유 기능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자녀들의 휴대폰 중독을 막아주고 관리해주는 애플 스크린타임 사용법에 대해서 다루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 어떤가요? 오늘 정보가 유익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좋아요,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플 일단 깔고 보자. 어일깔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